샬롬! 사단을 이기고 만유를 되찾자! 말씀 위에 바로 서야 마귀를 이기고 천국에 갈 뿐만 아니라 만유가 다시 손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만유회복 설교를 쉽게 풀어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류금주 교수님께서 쓰신 만유회복 심층본에 뒤이어 쉽게 풀이된 만유회복 라이트 버전도 나왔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 시리즈 라이트 버전의 세 번째 설교집 만유회복인데요. 만유회복은 모든 지식의 근본이자 핵심입니다. 만유회복을 알지 못하면 성경의 가치도 알지 못할 뿐더러 인간의 가치도 모른 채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단으로부터 넘어진 만유, 이 만유가 어떻게 창조되었고 어떤 질서로 창조되었고 그리고 어떻게 넘어졌는지 이 책을 통해서 모두 다 아실 수 있는데요. 이 책의 목차를 보시면요, 하나님이 어떤 질서로 만유를 만드셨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먼저 만드신 세계는 바로 천사의 나라입니다. 이 천사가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기 위해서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과 같은 아담의 나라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아담 또한 타락한 천사로부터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어서 천사에게 모든 만유를 빼앗겼지만 마지막 나라인 메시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시키십니다. 이렇게 어떤 영적 질서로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는지 만유회복을 통해서 경험하실 수 있으십니다. 책의 내용을 맛보기로 보여드리자면요, 성경 말씀이 있고 그에 대한 해석 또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렇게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 시리즈 라이트 버전은 세 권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표지에 전광훈 목사님의 얼굴이 있는 책은 바로 설교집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심플하게 아주 내용이 쉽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서 나이 불문하고 모두 다 쉽게 내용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교사용과 학습자용도 있는데요. 이 교사용과 학습자용은 목회를 하신다던가 아니면 가정교회를 인도하신다던가 구역과 뭐 교구가 있으시다면 말씀으로 양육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때 지침서가 될 수 있는 책들로 가정교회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은 교사용이고요. 이 책은 학습자용인데 교사용 같은 경우는 질문과 응답이 모두 다 있기 때문에요. 가정교회를 인도하실 때 이 질문을 던지시고 그에 대한 응답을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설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학습자용 같은 경우에는요. 양이나 뭐 구역원들한테 딱 선물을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실 때 여기에 딱 보시면요. 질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읽었는지, 말씀을 잘 먹었는지 질문이 있어서 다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되었습니다. 각각 가격으로는 설교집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 원, 교사용, 학습자용은 각각 만 원씩이고요. 세 권 다 구매하실 경우에는요, 삼만 이천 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백 년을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사단한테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예수를 바라보지 못하고 이 환경에 얽매여서 해쭈그레 하고 있으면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 사단으로부터 빼앗긴 모든 것들, 만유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되찾을 수 있는 영적 원리들을 모두 담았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설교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우리가 만유 창조에 대한 질서를 알 수가 있겠어요? 이 만유회복의 책이 여러분의 눈과 영을 활짝 열어드릴 건데요. 금세와 내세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기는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경이 열리기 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고 싶으시다면 꼭꼭 보셔야 할 만유회복인데요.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모든 걸림돌들이 있으시다면 사단이 어떻게 우리를 갖고 노는지, 어떻게 우리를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게 하는지 그 영적 원리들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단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만유회복으로 예수와 더욱더 연합되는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